안녕하세요. 이거 지금 찍는 거예요? 오늘 무슨 날인가요?
디지털 에스에이티를 보실 거예요.
제가요? 못 보면 잘리나요? 근데 제가 시험을 어디서 어떻게 보는 거예요?
저희가 뤼이드라는 회사랑 디지털 에스에이티를 알테스트라고 준비를 해봤는데 선생님이 실제 풀어보시고 얼마나 흡사한지 학생분들에게 소감을 남겨주시면 됩니다.
음. 아, 네, 알겠습니다. 여기로 들어가서 보면 되네.
네, 화이팅!
네. 생각보다 점수가 <laughs> 안 나와서 당황을 많이 했는데 실제 시험 분위기처럼 처음 임하는 마음으로 시험을 보니까 자꾸 잦은 실수가 있어서 점수가 잘 좋지 않게 나왔는데, 학생 여러분들도 처음에 그냥 디지털을 맨 처음 접하면은 좀 익숙하지 않아서 실수가 많이 일어날 수 있는 환경이 조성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유사한 편인데 꼭 반드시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지금 처음 시험을 보다 보니까 굉장히 낯설었어요. 일단은 버튼식이기도 하고 계산기를 활용하는 상황이나 시간도 화면에서 카운트다운이 될 수 있잖아요. 조금 마음가짐이 조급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학생들이. 그리고 더 좋은 점은 시험을 다 치고 났을 때 이 뤼이드에서 제공하는 솔루션인데요. 학생들이 시험을 보고 나서 내가 어느 부분이 부족했는지를 확인하려면 기본적으로 어떤 유형의 문제인지 스스로를 알 수가 있어야 되는데, 사실 학생들이 본인이 틀린 문제가 어느 챕터에서 나와서 어떻게 모르겠다라고 하는 걸 알면 이미 고득점을 받고 있겠죠. 그러니까 어떤 챕터에서 어떤 문제가 어떤 유형으로 나왔는지, 그리고 내가 그 부분에서 어떻게 많이 틀렸는지를 인공지능이 체계적으로 분석을 해주기 때문에 자기가 부족한 부분을 찾아서 공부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뤼이드 인공지능 SAT 진단을 통해서 공부를 더 열심히 해서 달라진 시험에서 떨지 않고 좋은 결과를 받을 수 있길 기원합니다.